오늘 본문 말씀은 히브리서 12장 12절, 13절 말씀입니다. 하나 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너희 발을 위하여고든 길을 만들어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라. 아멘.

어, 저를 이제 그 농구 훈련을 할때 농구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기초 체력을 하는데 달리기를 굉장히 많이 시켰습니다. 아 근데 농구를 아시다시피 막 이쪽저쪽 많이 뛰어야 되잖아요. 코트를 그러다 보니까 달리기를 많이 시키셨는데, 어, 저는 정말 달리는 걸 너무 싫어했습니다. 아, 진짜 그 너무 너무 막 진짜 너무 고통스러워서 내가 이걸 왜 해야 되나. Потому что а потом я начал разбираться с этим вопросами, начал учиться, что такое бег, я стал разбираться, как преодолеть, как улучшить. А, кроме, кроме, а, кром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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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мое тело вообще не кроме, 나와 연키 맞지 않고 나는 안그 키가 또 갑자기 크다 보니까 허리가 굉장히 아팠는데 달리기를 너무 많이 하니까 몸이 너무 괴로워지면서 아, 달리기는 정말 나를 위한 운동은 아닌 것 같아. 난 평생에 달리기는 정말 하면 안될것 같아라는 생각 때문에 너무 힘들고 몸이 괴로웠어요. <놀람> 어 그런데 이제 달리기에 대해 배우면서 뭘 배웠냐면. 그두 번째 호, 두 번째 숨이라고 하는데 이제 더 쉽게 의미를 해석하면 새로운 호흡법을 배워야 한다고 합니다. 어, 왜냐하면 자기들 마라톤 선수들도 잘 알고 이렇게 운도 운동을 하셨던 분들은 이제 운동을 계속하다 보면 사람이 호흡이 진짜 턱에 차서 아, 이제 이제는 더뭐 뛰거나 더 하면 죽겠다. 뭐그 되게 뭐, 그그 뭐, 뭐 해병대도 그렇다 그러더라고요. 이제 물에 물에 있거나. 어 근데 계속 달리다 보면 호흡이 정말 이제는아 인제는 심장이 터질 것 같고 이제 호흡은 멈추고 아 정말 몸은 진짜 부서지는것 같은 그 순간이. 그때는 뭐라고 말하냐면 죽음의 순간에 다다랐다. 죽음의 다다를 어떤 그 지점에 왔다라고 얘기합니다. 어, 이제 나도 아스나이어 그런데 이제 일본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어 이제 더 이상하면 죽어나 쉬어야 돼. 어 이거 더 이상하면 심장이 터져 죽거나 멈추거나 어 진짜 이 호흡이 이제 더 이상 안 돼서 죽을 것 같으니까 이제 나는 멈춰야 돼. 그러고 멈춥니다. 그러나 이, 전문적으로 운동을하거나 전문적인 어떤 것을 해내야 되는 사람들은 이거를 넘어서는 훈련을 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곡대 다 계속 애들이 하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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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에 오면. 어, 넌 못해요. 막다 이제 들어놓고 그러는데, 게이 코치는 계속해서 그, 너을 넘어가도록 훈련을 시킵니다. 은 personality, I need to be made in a mission by shredding. Marathon and push up its man. What's m a r a t h 면 n s home a n 이 t o k 아, 내 몸이 이제 완전 그 죽을 것 같은 그 지점에 와서 그 다음에 넘어가서 정말 새두 번째 호흡 내가 새로이 힌 새로운 호흡으로 호흡해야 되는 순간이 온다는 것을 압니다. 각자 요상한 분들 몇가 가지 옷도 입고 나왔잖아. 그런데 그걸 이제 배우 고 들으면서 아, 진짜 나도 저걸로 경험해 보고 싶다. 진짜 그것을 넘어서서. 이렇게 몸이 괴롭지 않고 그 호흡법을 익혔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어 그런데 진짜 계속 코치님이 계속 운동을 시키잖아요. 계속 뛰다 뛰다 어느 날 정말 그거를 체험했어요. 막 죽을 것같으셨 어. 이제 남 이제 심장 터져 죽나 보다 그런데 어그 지점을 넘었으니까 갑자기 정말 어. 어떤 느낌이냐면요. 아, 진짜 호흡이 진짜 멍청것 같잖아요. 근데 갑자기 호흡이 막 굉장히 커지면서 갑자기 죽을것 같잖아요. 우리가 너무 많이 그 그게 다시 다 없어지고, 새김이 어디서 나오면서 마치 내가.

여러 가지 문제 가운데. 어, 그리고 내 미래를 생각할 때, 아니면 내 과거를 생각할 때, 내가 받은 상처, 내가 받은 낭만과 인생의 절망들 이런 걸 돌아볼 때, 아 정말 그냥 죽는 것 같고 죽을 것 같고 죽은 것 같은 순간이 올 때가 있습니다. 아 어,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의김혜에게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월아 라고 명령하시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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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그그 성경에 며칠 보면 그자의 비유의 통자가 이 시죠이탕자가이탕자도뭐 자신의 죄든 모든 어떤 원인에 의해서 자기가 아죽 죽은 것 같은 순간이 왔었습니다그래서그랑 아, 같이 그 돼지밥을 먹으면서 아게아니구나 그거 뭐 그냥 죽은 거구나라는 순간이 있었어요. 그, 그 순간에 그, 도달하게 되면 사람은 두 가지 선택밖에 없죠. 정말 죽을 것인지, 그래도 살아갈 것인지. <목소리> 여러분 엘리아 위대한 선지자 엘리야도 정말 바알의 선지자들과 대결해서 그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서 큰 <목소리> 기적을 체험하고도 그 시대의 그 왕후가. 이사 벨이어 나는 오늘 엘리야를 내가 죽이지 않으면은 내가 내 신이 나를 버리도 좋다 이 말을 전해 듣고 그냥 엘리야가 완전 당 절망에 빠져서 하나님 그냥 저좀 제발 좀 죽여주세요 하나님 막 죽여 주면 뭐 뭐든 다할수 있으니까 제발 저좀 죽여주세요라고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엘리야를 시기하시고. 그를 다시 회복시키셨습니다. 45년도 40일 금식 중간 동안 그 육체가 정말 죽는 체험을 하시면서 사단에게 시험을 당합니다. 여러분 사단이 인간이 어... 언제 가장 괴롭고 인간이 가장 고통스럽게 느끼는 그 지점에 어떻게 시험에 들게 하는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계속 우리에게 하나님에게 다가와서 아니, 하나님의 자녀에게 다가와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기도 그렇게 하지 마뭘 금식하게 하니 어? 그냥 먹으면서 해 어? 먹으면서 하고 너무 뭐 애쓰니까 네가 힘든 거야 포기해 포기해 적당히 살아 항상 사자는 우리에게 그렇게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사나는 인간이 어, 어, 어떤 일들 가운데 죽을 것 같다, 죽는 게같다와 이거는 사는 게 아니다 라고 느끼는지를 너무나 잘 알고 있고 그 지점에서 인간이 얼마나 쉽게 유혹에 넘어가는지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여러 가지 신약에 여러 가지 식들을 쓰면서 얘기하죠. 내가 받은 환난이 얼마나 큰지, 내가 말했습니다. 몇 대를 맞고, 내가 죽을 법이 얼마나 넘겨지고, 내가 돌에 맞아 죽은 적도 어, 있고, 사람은, 뭐 바다의 폭랑 속에 빠져 죽을 뻔한 거 여러 가지를 얘기합니다. 그러그 모든 사람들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 분명히 보여주신 것은 그 지점을 통해서 분명히 새로운 호흡, 새로운 호흡으로 새 삶을 살아가는 법을. 배우게 된 것을 아, 우리가 크리지, 보게 크리지, 됩니다. 크리지, 우리가, 크리지, 우리가 아, 내삶이 정말, 크리지, 정말 크리지. 이건 위기고 아, 이거는 정말 살수 없는 이런 상황이다라고 할때 우리는 주님과 함께 새로운 흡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Мы п р 이 д о л ж а е м и д т 내가 어떤 그 풍부에 처하든뭐핍 처하든, 뭐 곰피배 처하든 나는 어떤 상황에서도 사랑하는 법을 배웠다라고 믿겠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40년을 과야길에서 그 많은 사람들을 그 목이 곱 진짜 그 고집세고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는 족속이다라고 하나님의 말씀하신 것들 그들을 막 리더로서 이끌면서. 하나님 앞에 가서 아, 하나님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죽이지 마세요. 아, 마세요. 그러고 그러는지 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에게 어떻게 했습니까? 음. 돌을 던지고 죽이려고 하고 너 때문에 우리가 이런다 이러면서 음. 모세를 음. 탓하고 그러나모세는그 어떤 상황에서도 음. 아, 하나님 그냥 저부터 죽이습니다 음. 이렇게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아 진짜 저, 저못 참겠어요. 음. 저 제네들 음. 좀저 어떻게 좀 해보세요. 제네들 좀 벌을 주시든지 죽이세요. 아니, 저한테 좀하나님말잘 말, 듣고 믿람좋좋은사람들로 어, 붙여주시면 제가 가나안에 가겠습니다 라고 얘기하지않았습니다이스라엘 아, <laughs> 민족에게 적군이 쳐들어와서 그 대장인 골리사말그 어, 키가 장대하고 싸우는 날, 그 우세가, 우세가, 사람이 우세가, 매일 우세가, 우세가. 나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욕하고 하나님을 모욕할 때, 우세가, 우세가 많은 사람들 어, 정말 너무 두렵고, 너무 괴로워서 대답도 못하고 두려움에 떨을 때, 다윗은 그 앞에 담대에 나아갈 수 있었어요. 네. 왜 그들이 어, 그 골리앗이 나와서 하나님을 모독하는 데도 가만히 있었습니까? 왜냐하면 그들은 너무 두려웠어요. 죽을 거같있어요 그냥, 어, 어, 바로, 그냥 바로 죽을 텐데 아 어, 진짜 어떻게 뭐 누구 나갈 사람은 없는데 저그 사람을, 사람을 이길 사람이 우리 이스라엘 민족 중에 어디 있겠어 라고 생각하는 그 공포와 죽음과 같은 공포 속에 갇혀 있었습니다. 다윗이 젊은 그 어린이 다윗이 그 전쟁터였을 때당윗도 분명히 그 죽음의 그

나는 지점에 도달할때가 you know, 반드시 있 하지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자신에서는 자기가 그 점을 딱 찍어요. Я с а 가놓데도그어 я б о л 아 나는 저거에 그리고 저 내가 꿈꾸던거 포기. 아, 저거 내가 꿈꾸니까더 힘들어. 포기할래? 아, 그리고 내 생각에는 나는 요 정도까지 고기에까지 내 인생은 그냥 괜찮은 것 같아 그냥. 대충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아 하면서 자기 스스로가 그 점을 찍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포기하지 말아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냥 말로만 포기하지 마 그리고 어떻게 하나 돌아 그냥 이렇게 지켜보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를 강건하게 하시면서 우리가 그 길을 계속 갈수 있도록 우리를 강하게 하시면서. 말씀하신 거예요. 보기 하시네요. 그래서 하나님의 복음은 무엇을 기대해야 하냐면 네. 그 내가 죽음의 이 지점에 도달했다는 거에 계속 그것을 묵상하고 내가 얼마나 힘들고 괴로운지 계속 되뇌이고 말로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내가 여기서 다시 새롭게 살아갈 정말 주님의 말씀하신 독수리가 날개쳐 오른 같은 그러한 힘을 갖는 그 심지어는 그냥 인간이 그 육체를 이겨내는 그. 운동 가운데 체험했던 그 정말 새로운 호흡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저를 가르쳐 주시고 저에게 그 호흡을 할수 있는 삶을 새로운 삶을 거듭난 삶을 살아가는 그 호흡법을 가르쳐 주십시오라고 구해야 합니다 베드로 전서 5장 10절 다같이 시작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니가 가룩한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혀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아멘 그런 모든 은혜 하나님 하나님은 해. 그냥 조금이 아니라 모든 은혜 모든 은혜 은총 더 쉽게 지금으로 말하면 무슨 말입니까 모든 복이 모든 복을 주실 수 있는 하나님, 모든 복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 말은 우리의 삶 가운데 여러분의 삶 가운데 관계의 어려움, 재정의 어려움, 나 자신과의 어려움, 여러 가지 상황적인 어려움, 뭐내 육체의 어려움, 내 정신의 어려움, 뭐 여러 가지 그 모든 것을 복으로 바실수 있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모든 삶의 영역 가운데 우리가 죽음에 처면 머무 이르렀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아 이제 주님이 나를 완전히 거듭난 자로 그 호흡을 주님과 주님의 호흡을 함께하는 그런 주님의 백성으로 이제 나를 거듭나게 하시겠구나라는 기대를. 받는 것이 오늘 본것이이3절에 뭐라고 말씀지시은지 너희 발을 위하여 고든 길을 만들어 가라 라고 명령하금은 지금은 지금은 지 가다가 그냥 길이 꼬불꼬불 그냥 오르막길 막 계속 되면 우리는 당연히 너무 힘들다라고 느끼 아, 아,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는 내가 진짜 하나을 만났는데 그리 하나님이 나에게 정말 비전도 주시고 아, 내가 진짜 와 정말 내 평생을 내 삶을 이렇게 살아가면 되겠구나 라고 결단하고 내가 정말 주님께 서운한 시간도 있었는데

굽고 억어진 길입니다. Бог в г о в о р и т кривые пути в жизни народа почему потому что они выбирали другие б а б о они 고 ы б и р а л 고 к и д а л о 고고 н и в ы б и р а л 쫙 뻗은 대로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시고 계속 나도 포기하지 않으니 너도 포기하지 마. 내가 계속 너를 네 다리도 고치고 네 팔도 고치고 네 호흡법도 고쳐서 그 고된 길로만 계속 갈수 있게 할 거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사야 42장 16절 말씀 다 같이 시자 내가 너희들을 그들이 알지 못하는 길로 이끌며 그들이 알지 못하는 지름길로 인도하며 아무기 그 앞에서 광명이 되게하며굽분 대를 곧게 할 것이라 내가 이 일을 하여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리라 아멘 <목소리> 여러분 우리가 맹인과 같은 삶을 살지만 내일도 한 시간 후에 또 못, 알지 못하는 맹인과 같은 삶을 살지만 여러분, 하나님이 오늘도 지금도 우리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이끄시는 그 길이 끝까지 보이지 않고 그 길이 정말 어디를 가겠는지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이 분명히 이 길이 바로 고된 길이고 이 길이 바로. 한탄 데로이 길이 바로 네가 실망하는 그 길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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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원하는 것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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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예요. 그 길은 바로 하나님, 저를 제발 좀혼나고 억울해지고 뺑뺑 돌아가는 보내주세요. 아지싫니까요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과 똑같습니다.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길로 가지 않고 아, 하나님, 저는 이 길, 이길뭐 하나님, 저는 이 길을 이 길이 악한 길입니까? 하나님, 저는 길을 가겠습니다라고 하고 그 길을 간다면 바로 그 길이 억울지고 어, 힘들고 더힘들게 만드는 길임을 우리는 걸어 갈수록 깨닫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이두 번째 호, 호흡, 새로운 호흡을 얻을 수 있습니까? 그 지점에 죽음과 같은 그 지점에 도달했을 때 하나님 저는 저의 육체의 힘으로 저의 인생의 모든 노력과 힘으로는 이제 여기까지가끝입니다 하나님 그러나 저는 여기서 포기하지 않을 것이니 주님 주님의 호흡법을 저에게 주십시오라고 n s 야 e s h 그 p p e d short. I hope we are. I hope for someone who hung your whole time. s 하 m e o n e w 님이 hung your whole t Кирю구나, 보이고, 띄진, ну. И в, этом, в этой истории, в 13 стихе, именно хочу обратить ваше внимание, во всей этой истории именно 13 стих привлек ко мне внимание, мое внимание, и я, думая о 13 стихе, вот пришел к этому размышлению. Здесь есть один интересный момент. Здесь говорится... Здесь <связывая> есть одна интересная вещь. Здесь говорится о том, что если у вас болят колени, вам нужно продолжать идти. Вам не кажется странным. 여러분 <목소리> 그 is t 발에 one who i 하 I am the one who is the one w 다 보면 걷다 h e 걷 n e who is t 가힘 one w h 다가 s the one who is the one w h 여 is t h 가 one w h 그 is the one who is the o n 이 who is the one 어떻게 될것 같다 그렇죠. 근데 마라톤 선수들한테도 다 물어봐 보 하다가 쉬죠. 절대 안 돼. 문제는 정말 못 뛰어요. 어, 42.17m를 네, 뛰어야 네. 되는데 어 내가 3 5 k m 를 뛰었어. 아 이제 좀 쉬었다가 더 이상 뛰었다가. 네, 네, 내가, 내가 지금 쉬죠. 이제 정말. 결승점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뛰, 달가더 이상 움직이지 않는다고. 예수 하나님도 그 말씀을 우리에게 하시는 것입니다. 인생길을 가다가 네가 포기하고 쉬면 힘이 더날것 같지만 그냥 그 길을 계속 뭐 다리를 질질 끌든 뭐 뭐를 하든 계속 걸어갈 때만 걸어갈 때에만이 그 호흡법, 생명의 호흡법, 하나님의 능력으로. 모든 은혜, 하나님의 능력과 그복으로 사는 법을 깨달아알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s not sure. I was not sure. I w a 고 not sure. I was not sure. I was not sure. I was 좋았는데 살면서 막 여러 가지 어떤 걸로 막 힘들게 하는 게 있어요. 뭐 모든 부부가 들어보면 다 있죠. 뭐한두 가지가 다 있는데 그 관계 가운데 어떻 믿음이 있으신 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아, 포기하고 살아야지. 그냥 남편 없다 생각하는지 아니면 아 부인 없다. 어 나는 그냥 하나님만 보고 살게요라고 말하는데 하나님은 포기하며 살라고 절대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제가 아, 저희 살 때는 요부모가도 너무 간섭을 하고 아, 아, 막. 너무 막 그럴 때자녀들이어떻 생각해요. 정말 아, 우리 부모님이요. 너무 너를, 저를 들먹고 전 진짜 못 살겠어요라고 얘기하는 청소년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는 사실은 어느 순간에 도달하면 가장 쉬운 게 뭡니까 포기예요. 누가 남편도 포기하고, 아내도 포기하고, 예를 들어 뭐 너무 힘들면 뭐 부모도 포기하고, 자녀도 포기하고, 나 자신까지 포기가 되고 모든 게 그냥 다 포기하고 포기하는 거지 뭐.

한국의 지금 젊은 부부들이뭐 옛날의 부부야 우리는 이렇게 참 아우 그건 무슨 그게 뭐몇개 조선 시대 얘기를 지금 하냐고. 어 인생이 얼마나 짧은데. 내가 뭐 이걸 이러고왜참고 살아. 뭐 시댁에 뭐 예를 들면 시어머니가 뭐잔소리 조금 했다. 어우 난 이렇게는 못산다어 그러면서 너무 쉽게 그냥 아 우리 그만 살자. 라고 너무 쉽게 결정한다고 합니다. 여러면 <목소리> <목소리> 아, 내가 정말 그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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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고 그러 그러면, 그 힘들고 힘들고 러들 그러면, 그러면, 그 그러면, 그점에도달했다면여러분의 정말 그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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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러면, 그러면, 그그면 그러면, 그러면, 가면 아 진짜 무슨 이 다리가 진짜 나중에 무슨 이거 이러다가 장애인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어느 순간에 다리가 날아가는 것 같이 가벼워진다. 그 지점에 반드시 하나님은 도달하게 하시는데 중요한 것이 너무 감상할 것이 무엇입니까 마라톤은 1등으로 들어오는 사람이 금메달을 받는 거죠. 하나님은 빨리 달려라. 속도를 더 내라. 하나님은 절대 그러시. 지 그냥 계속 가. s y e 1 0 e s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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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s yes, 고 e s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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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그 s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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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e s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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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과 같이 시작.

어그 예레미야로 하고 눈물을 흘리게 하는데 그래서 이 신님이 예레미야를 통 뭐라고 말씀하셨까요 나는 <목소리> 너에게 진짜 고된 길, 선한 <목소리> 길, 선한 길이 뭐예요? 좋은 길, 아, 더 쉽게 요즘 번역으로 하면 뭡니까 꽃길? 내가 너한테 꽃길을 보여줄 테니까 이 꽃길로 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아, 너는 그냥 내가 보여주는 그 길로 계속 가기만 하 빨리 가뛰어더 뭐, 뛰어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잖아요 그냥 가라 가기만 하면 된다 그냥 걸어가든 걸어 천천히 가든 포기하지만 않으면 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아, 정말 거. 내가 정말 그 길을 달려도 갈수 있을 것 같아. 그런 <놀람> 날이든 야, 오늘은 정말 이겨서 그냥 죽는 게 아닐까?라는 날이든 어, 그래서 오늘은 진짜 기기도 어려울 것 <놀람> 같은 그런 <놀람> 날이든 오늘은 막 뛰고도 남을 힘이 넘치고 믿음이 막 차고 넘치는 것 같은 날이든 쉬지 않고 그 길을 계속 가라. 포기하지 말아라라고 말씀하습니다 왜냐하면 그 길이 바로 이가 원하는 꽃길이고 생명의 길이고 나에게로 오는 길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오늘, 오늘까지 여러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은 우리를 믿고 우리에게 맡기신 그리고 우리에게 허락하신고 그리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선한 길, 주님 믿음의 길, 기도의 길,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그 길로 우리를 계속. 부르고 또 부르실 것입니다. 그럴 때그 길을 계속 가서 와 죽을 것 같다 이제 이제는 인 하나님이 하시겠지 그러고 멈춰 쓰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계속 그한 걸음을 뛰고 두 걸음을 뛸때오 어 이게 바로 믿음의 힘이구나 이것이 바로 성령의 호흡으로 함께 호흡하고 동행하며 성령의 능력으로 사는 이 삶이 바로 이것이구나 라는 것을 맛보게 되실 것입니다.